가슴 성형도 성형수술의 일종이죠. 그러나 크게 또 다른 점이 있는 게 뭐냐? 다른 성형수술은 보통 며칠이나 또는 한두 달 생각하고 와서 수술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 가슴 수술만큼은 적어도 며칠이나 한두 달 와서 생각하고 와서 하시는 게 아니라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때로는 삼십 년, 가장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오셨다는 분이 오십삼 년 고민하다가 오셨다는 분이 계세요. 오십삼 년 고민하셨으면 지금 연세가 얼마나 되셨겠습니까? 칠십이 넘죠. 실제로 다섯 달 전에 칠십삼 세도 하셨습니다. 놀랍죠? 거짓말 같죠? 그래서 왜 오십삼 년을 고민하다가 이제 오셨을 것 같습니까? 그래서 여쭤보지 않았겠어요? 배꼽 가슴 성형술이 있다는 걸 이제서 발견을 하셨대요. 그래서 배꼽 가슴 성형술이 왜요? 그러니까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밑선으로 하는 수술은 엄청 아프고 엄청 힘들고 수술이 굉장히 조직 손상이 많고 그래서 회복하려면 아주 더디고 일상생활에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특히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 워킹맘이나 프로 선수나 팔을 많이 쓰시는 뭐 선생님이나 교수나 의료인이나 승무원이거나 헤어 디자이너, 요가, 필라테스 이런 거 하시는 분, 이런 많은 분들이 빨리 회복해서 빨리 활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배꼽 가슴 성형술을 택했다고 합니다. 배꼽 가슴 성형술은 별로 아프지 않고 회복이 굉장히 빨라서 수많은 직장인들이 휴가가 필요 없는 수술, 주말에 수술하고 월요일날 출근하는 수술, 심지어는요 수술 다음날 출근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너무 육체를 많이 안 쓰고 사무직이긴 하지만 이렇게 휴가가 필요 없는 수술이고 별로 아프지가 않고 회복이 엄청 빨라서 그런 수술이면서도 배꼽 가슴 성형술은 굉장히 짧고 간단하고 또 안전한 수술이고 부작용이 굉장히 낮고 그런 수술이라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직종들의 많은 분들이 다른 절개 방법보다는 배꼽 가슴 성형술을 많이 택하고 있어요. 칠십삼 세 그분도 수술하시고 지금은 완전히 만족한 생활을 하시고 계시겠죠. 그런데 왜 똑같은 가슴 확대 수술인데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밑선으로 수술하면 그렇게 아프고 배꼽을 하면 별로 아프지 않느냐? 이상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간지러운 곳이 어디죠? 바로 겨드랑이입니다. 또 유두이름도 간지럽죠. 간지러운 부위는 예민하고 중요한 부위라서 무수히 많은 감각신경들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감각신경 가닥이 한꺼번에 싹 다 잘려요. 여러분들 손가락 끄트머리 바늘로 한번 찔리면은 하루 이틀 정도 따끔거리죠. 이거는 머리카락보다도 더 가느다란 신경가닥 끄트머리에 닿기만 했는데 그럽니다. 근데 이거는 겨드랑이나 이런 데로 수술했을 경우에 그게 여러 개가 잘렸으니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배꼽 가슴 성형술은 왜 별로 아프지 않느냐요? 이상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는 굉장히 절개가 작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절개, 많이 찢으면 찢을수록 아프겠죠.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이런 데는 더 많이 찢습니다. 밑선 특히. 적은 절개를 통해서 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이유는 배꼽 가슴 성형은 배꼽 언저리에서 복부 피하 지방층을 통해서 하는 수술입니다. 그럼 복부 피하 지방층에는 중요한 신경이나 혈관이 없느냐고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저 혹시 삼겹살 드셔본 적 있으시죠? 그 삼겹살 드실 때 보면은 위에 하얀 비계층이 있죠. 그 하얀 비계층에 신경이랑 혈관들이 막 지나다니는 거 보신 적 있어요? 없을 겁니다. 그 지방 비계층이 바로 복부 피하 지방층이기 때문에 별로 다칠 혈관이나 신경이 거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로 아프지가 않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나 유륜유두나 가슴 밑선으로 수술하면 왜 회복이 그렇게 더딘지 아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도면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근육이 보이시죠? 이 근육이 대흉근입니다. 이 대흉근은 밑에 쪽 갈비뼈하고 안쪽에 있는 가슴뼈 쪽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깨 쪽으로 가서 점점 부채살처럼 좁아져 가지고 어깨에 가서 붙습니다. 그런데 가슴 확대 수술은 대부분이 근육 밑에다 집어넣죠. 겨드랑이로 수술하게 되면은 여기 겨드랑이에서 이 근육을 박리를 해야 되고요. 유륜으로 수술하면은 유륜 주위에서 여기서 대흉근을 자르고 들어가야 됩니다. 또 밑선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자르거나 째거나 또는 박리했던 근육이 제자리에 가서 아물어 가지고 기능을 회복하려면은 육 개월 내지 길면은 일 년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겨드랑이나 이런 데로, 유륜 이런 데로 수술한 경우에는 일 년 내지 아무리 빨라도 육 개월 동안 힘쓰는 팔 운동이나 수영, 테니스, 골프 같은 운동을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배꼽 가슴 성형술은 이 근육을 전혀 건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배꼽 언저리에서요, 바로 여기로 올라가기 때문에 근육 전혀 건드리지 않아요. 놀라지 마십시오. 수영, 테니스, 골프 같은 힘든 운동을 얼마 만에 하실 것 같아요? 열흘이면 하는 분도 계십니다. 음? 아무리 늦어도 이 주면은 이런 힘든 운동을 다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왜 배꼽 가슴 성형이 회복이 빠른지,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왜 별로 아프지 않은지 이해가 잘 가셨으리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올바른 선택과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